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태헌 형사전문 김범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4일 신설된 음주측정거부죄 관련하여 말씀드리려 합니다. 대부분 아시다시피 최근 음주운전 관련 법률은 법 개정 또는 신설을 통해 형량이 많이 높아지고 편법을 사용할 수 없도록 강화하는 추세입니다. 음주측정거부죄 역시 경찰관의 음주측정 요구를 응하지 않는 경우 도로교통법 제148조의 2 제2항에 따라 1년 이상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원 이상 2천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 중한 범죄였습니다. 그런데 모 가수가 음주 뺑소니를 사고 낸 후 추가로 술을 마시는 속칭 술타기 수법을 사용하여 혈중 알코올 농도를 정확히 측정하지 못하게 하였고, 결국 음주운전에 대해서는 무혐의 처분을 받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종전의 법률로는 이러한 술타기 편법에 대해 음주운전 혐의를 입증하는 것이 상당히 곤란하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2025년 6월 4일 신설된 도로교통법 제148조의 2 제5항에서 술에 취한 상태에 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사람이 자동차 등을 운전한 후 경찰 공무원의 음주 측정을 곤란하게 할 목적으로 추가로 술을 마시거나 혈중 알코올 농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의약품 등을 사용하는 행위를 처벌하도록 법 규정을 신설하였습니다. 즉, 음주운전을 하다 사고를 낸 후 술을 마시는 행위를 하면 이것도 음주 측정 거부죄와 동일하게끔 처벌하자는 것이고, 더 이상 술타기 편법을 하지 못하도록 입법한 것입니다. 음주 측정 거부 관련 제 사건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사사건 의뢰인이셨는데요. 어느 날 밤 갑자기 제게 전화를 주셨고, 현재 음주운전을 하여 경찰의 측정 요구를 받은 상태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초범이 아니라 이번이 세 번째 음주운전이시고 대물 피해도 두 대가 있어 음주운전이 인정된다면 실형에 처할 위험이 매우 높았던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아무리 강한 처벌이 우려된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음주 측정 거부 행위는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경찰의 측정 요구를 받아들이고 그 다음 본인에게 유리한 양형들을 주장하는 것을 권유하였습니다. 결국 의뢰인은 음주 측정을 받고 비록 세 번째 음주운전이었지만 수사에 적극 협조한 점, 음주운전 거리, 음주운전을 하게 된 경위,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 기타 정황에 참작될 사유들을 주장하여 결국에는 벌금형을 받게 하였습니다. 음주운전은 수시로 법 개정과 신설을 바탕으로 최근에 계속 엄벌 추세에 있습니다. 수사 단계에서부터 형사 전문 변호인의 도움을 받아 본인에게 유리한 양형 요소들을 논리적으로 주장한다면 일반적인 처벌 수위보다 상당히 낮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주운전 관련 사건을 많이 다뤄본 형사 전문 변호사의 역할이 더욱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형사범죄는 초기 대응에 따라 결과가 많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법무법인 태헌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